사업하고 있는지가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우리 이렇게 만나서 미팅해서 서로의 사업들을 나누고 자기 이야기를 나눌 때 아, 이 사람의 사업을 하는 과정들이 보여서 아, 이 사람의 결과까지도 인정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저게 이렇게 연결해서 하니까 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또 발표하실 분 계신가요? 네, 우정희 사장님 손 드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아니, 이거 저기 한 사람 꺼주세요. 아니, 껐어요? 네. 우리가 여기 같이 있다 보니까 막 하울링이 나는데 잠깐 그랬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 우정희입니다. 오늘 굿모닝 애터미 보면서 이렇게 또 꿈의 대화도 회장님께서 이렇게 탁월한 경영자들은 관찰력이 뛰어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한 가지를 가지고 어떤 거를 내가 요거 하나만 있는데 나 요거하고 접목을 해서 믹싱을 하라고 그랬는데 그게 우리 사업 하는 데서도 이렇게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요거 하나만 알고 있었는데 다른 거를 다시 이렇게 접목해서 하다 보면 이게 더 범위가 커지는 것 같고 또 새로운 뭔가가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관찰력을 가져야 되겠다. 관찰력을 깊게 가져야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졌고요. 또 하나는 우리 저기 주간 소식에서 앱솔루트 3관왕을 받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요즘에 앱솔루트 화장품을 다 쓰고 나서 이제 있던 화장품이 있어서 그 더페임을 지금 한 2주째 썼어요. 그런데 앱솔 화장품하고 더페임의 그 차이점이 확실히 나타나더라고요. 제가 이제 앱솔은 정말 디에이징 되는 게 확실하고요. 더페임은 그 미백 효과가 더 뛰어나더라고요. 그런데 그 피부결이 이렇게 차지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쫀쫀하게 되는 거, 요런 거는 앱솔이 훨씬 좋고요. 그리고 미백 효과도 앱솔이 좀 좋은 것 같, 저기 더페임이 좋은데 앱솔은 정말 피부를 어리게 만들어주고 피부결을 곱게 만들어주고 정말 그 앱솔만 발랐을 땐 잘 모르는데 이렇게 바꿔가면서 바라보니까 그 뛰어남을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 생각한 거를 더페임은 제가 지금 여기 검버섯이 있거든요. 스팟아웃 에센스를 쓰면서 더페임은 저녁에 쓰고 앱솔을 아침에 쓰고 이렇게 두 개 가지고 같이 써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우리 삼관왕이 괜히 앱솔루트 삼관왕이 괜히 앱솔루트 삼관왕이 아닌 것 같고 정말 최고의 유럽에서도 인기가 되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또 발표하실 분 계신가요? 네. 네. 저는 제일 마지막에 하고 싶은데 혹시 마지막 한 분 혹시 계신가요? 네.
예, 제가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경산에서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 임진구입니다. 오늘 굿모닝 애터미에서는 제가 하고 싶은, 같이 공유하고 싶은 거는 인문학인데 3회지, 그죠? 그 전에도 한번 했는 것 같아요. 남의 떡이 커 보인다, 이걸 갖다가 했는데 오늘 또 들으니까 또 새삼스럽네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면은 자기 중심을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내 거보다 옆에 게 더 커 보이는데 똑같이 반을 갈라가지고 나눴는데도 이래 옆으로 옆눈으로 이렇게 보면은 내 마음에 흑심을 가지고 보면은 그게 더 커 보이게 보인다는 거. 그 심리, 그게 심리죠, 그죠? 자기 중심의 심리 편하죠. 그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것과 같이 우리가 결과와 과정은 보지 않고, 그죠? 상대방의 성공만 바라보고 그 사람이 얼마나 노력해가 거기까지 갔다는 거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 성공했는 거, 저 사람 돈 많이 번다, 성공했다 하는 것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거, 그 사람의 얼마나 피나는 노력을 해가지고 그 가정까지 가서 성공을 했는데 그 가정은, 속 가정은 보지 않고 겉만 보고 이렇게 배 아파하는 거, 심리, 그죠? 그런 거를 볼 때, 아, 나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소통을 해야 되겠다. 예를 들면 파트너 생기면 파트너와 소통을 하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일을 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가졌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5분 인문학 들으면서 그런 생각 들었던 것, 또 들었던 것들을 또 다 들으면서 또 그 환경에 따라서 또 그때 환경과 지금 환경이 다르니까 이제 그 듣는 것과 그리고 생각하는 게 또 달라지는 것 같아요. 혹시 마지막으로 또 하실 분 계신가요?
네. 안 계시면 제가 오늘 마무리하고 얘기하고 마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제가 한번 할까요?
네, 더 안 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몇 주 동안 좀 바쁘고 또 아파가지고 참석 거의 못했는데 오늘 또 좀 바쁘지만 참석했습니다. 특별한 것이 무엇일까 저는 고민을 해봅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 특별한 것들이 다 우리에게 다 주어졌는데 이 특별한 것을 우리가 고민해 볼 때 이 특별한 것을 잘 살리는 자만이 또 성공하고 또 특별한 것들인데 그 특별한 것은 사실은 별거 아니에요. 특별한 것은 한 번 더 생각하는 거고 한 번 더 노력하면 더 특별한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회장님도 그랬잖아요. 그 과정, 특별함 속에서는 과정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과정이 없는 특별함은 그냥 뚝딱, 금나오라 뚝딱 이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인문학을 보면서도 이거 보면 결국은 특별함이라든지 이런 것들 저를 비춰봤을 때 노력하고 이런 것들 많은 그 시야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그 why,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무엇일까? 이런 어떤 고민하는 자세. 저는 길거리를 가다가도 좋은 문구가 있어서 멈춰서 그 문구를 봐요. 저 문구가 무슨 의미일까? 화장실에 소변을 보더라도 앞에 문구 붙어있는 글자를 보면 그 글자를 읽어보면서 그 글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묵상하는 삶. 묵상이 뭐 성경을 묵상하는 그뭐 묵상이 아니라 내 삶에서 주어지는 많은 삶 가운데 묵상하다 보면 그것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선교주에 이제 30년 이제 2주 남았습니다. 그 2주 반 정도 남았는데 돌아보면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놨기 때문에 거기서 더 감사한 것 같아요. 내가 취하려고 하지 않고 모든 걸 내려놓고 가기 때문에 홀가분한 것 같아요. 제가 이것은 아까워하고, 아, 내가 선교 갔더니 모든 걸 아까워하고 그에 대해서 내 것을 여겼다면 제가 배 아파서 못 가잖아요. 남의 뜻이 떡이 커 보인 것도 있지만은 내 떡이 아까울 때도 있어요. 그래서 내 떡을 내가 잘해야만이 내 떡을 다음 세대에 잘 물려줄 수 있고 내 떡을 다른 사람들에게 기꺼이 주는 공헌하는 삶, 나눠주는 삶을 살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함은 아주 10분 더, 조금 더 내가 조금 더 노력하고 조금 더 보고 조금 더 생각하면 그 특별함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이야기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계신가요? 네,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계시면, 네, 안 계시다면 제가 얘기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오늘 그 5분 인문학 들으면서 앞에 자기중심적 평가 쪽도 공감이 됐지만 약간 그 사이에 있었던 힘 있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르고 선택을 자르고 선택하는 것을 모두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좋지 않은 마음들이 생겨나고 그런 것들이 약간 편파적으로 느껴진다라고 얘기하는 게 있었는데 정말 애터미에서는 이게 통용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정말로 투명적으로 경영하고 있고 그리고 얼마나 좋고 싼 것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애터미에서는 잘 통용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크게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있어서는 정말로 애터미가 월등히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렇게 굿모닝 애터미 애프터미팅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네.
말씀을 지금 ABR 코스 제가 <clears throat> 아침에 본사랑 통화하느라고 조금 늦게 들어왔는데요. ABR 코스 제가 올려놨죠? 근데 이거는 너무 복잡하대요. <laughs> 우리도 봐도 뭔 말인지 모르겠잖아요. 저도 뭔 말인지 잘 모르겠고 너무 복잡해가지고 다시 이거를 수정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 소비자는 그러니까 리더 한 분당 소비자는 이제 한 분이나 이렇게 좀 모셔와가지고 우리가 카톡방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주셔야 돼요. 여기 보면은 그룹별 참가 신청서라고 있어요. 그룹별 참가 신청서라고 있는데 다 보셨죠? 제가 단톡방에 올려놓은 거 다 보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은 그룹별 참가 신청서에 크라운, 이거는 이제 참가 신청서는 하나로 sorting해가지고 제가 한꺼번에 올릴 거예요. 사장님들은 따로 올리실 필요는 없고 저만 올릴 건데요. 여기 보면은 본사 프로모션 참석 인원, 소비자, 회원 and 사업자 이렇게 있고 그 밑에 비공식 참석자 하고 프로모션 미참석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운영 리더는 이제 리더는 저예요. 저고 단톡방 리더는 따로 있을 거고요. 따로 3명 정도 해가지고 리더를 뽑을 거고요. 그 다음에 본사 프로모션 참석 인원, 소비자, 회원 and 사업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지금 통화를 했는데 사업자분이 단톡방에서 너무 많이 이제 활개를 치시면은 소비자분께서 이거를 좀 약간 스팸으로 인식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설 자리가 없다고 인식을 한다거나 이럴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소비자를 참석시킨 회원이나 사업자분들을 다 단톡방에 안 넣는 것이 좋다. 한 3명 정도만 넣고 나머지는 소비자로만 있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소비자를 모시고 올 리더분들이 본인의 소비자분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다 들어오게는 하려고 해요. 대신에 거기서 이제 너무 많은 좀 의욕을 보인다든지 <laughs> 그런 거는 조금 삼가해 주시면 되고, 뭐 올릴 거라든지 있으면은 그 단톡방 우리가 운영 리더를 한 3분 정도만 뽑으면 될 것 같아요. 그분들한테 말씀 주셔가지고 대리로 그분들하고 이제 저랑 같이 소통하면서 올려도 되겠다 안 되겠다 이런 거. 그러니까 이 단톡방 운영 자체는 본사에서 생각하기로는 뭘 생각하냐면 처음에는 막 엄청 많잖아요. 저도 막 복잡해가지고 되게 이거를 되게 복잡하다. 이거를 과연 소비자들이 다 할 수 있을까? 사업자도 부업자들도 제대로 못할 텐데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 인증샷을 매일 올리고 사용 후기 올리고 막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싹 없어졌어요, 지금. 싹 없어지고 너무 복잡해서 당일 인증샷, 제품 사용 인증샷, 제품 사용 후기 인증샷, 아니 후기, 그다음에 주간 인증샷 막 이런 거를 올리라고 처음에는 프로그램을 짰는데 본사에서도 이게 너무 복잡하다.
앞머리가 오니까 좋아서 노래 불러.
이승희 크라운 마스터님은 이렇게 한다고 처음에는 이승희 크라운 마스터님 센터에서 진행되는 거를 벤치마킹해서 이렇게 우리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분들은 아주 몇 년, 수년간 걸쳐가지고 노하우가 있어서 이렇게 운영이 되는 거지만 지금 시작하는 우리들은 이게 노하우가 끌고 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다라는 판단하에 지금 본사에서는
어떻게 해? 좋아서. 종소리가 노래 불러. 사람이 있나 보다.
화요일 날 동영상을 올릴 거예요. 유튜브에. 화요일 오전 11시에 동영상이 올라가면 수요일 12시까지만 게재를 하고, 물론 조금 더 하루 정도 더 게재를 할 수도 있대요. 근데 이 동영상에 무슨 의사분이라든지 박사분이라든지 <clears throat> 이런 분들의 동영상도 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 초상권 침해 문제 때문에 유튜브에 계속 게재는 못한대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는 수요일 12시까지만 동영상 게재인데 <clears throat> 뭐 상황에 따라서 목요일까지 올려줄 수도 있다라고 하시던데 어쨌든 원칙은 화요일 11시부터 수요일 12시까지만 동영상이 게재가 되고, 근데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동영상을 못 보냐? 그게 아니라 유튜브는 이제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유튜브 거는 내리고 채널 애터미에서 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행히 채널 애터미에 나가는 거고, 이제 인증샷은 동영상을 시청하는 인증샷 하나, 올리면 돼요. 나머지 뭐 당일 인증샷, 뭐 제품 후기 이런 건 다 없어졌어요. 복잡해서 이거는 본사에서 계속 이제 이 코스를 끌고 나갈 거래요. 네, 왜냐하면은 스폰서가 없이 일하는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를 본사 차원에서 그런 분들에게 좀 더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끌고 나갈 거기 때문에 이게 노하우가 노하우가 쌓이다 보면은 우리도 이승희 크라운 마스터님 센터처럼 뭐 당일 인증샷도 올리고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늘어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은 1기니까 그냥 일단 주 1회 시청 인증샷만 올리면 되고요. 그 점수는 당일 올렸는지, 그러니까 화요일에 11시에 게재를 할 때 수요일 12시까지 올리면은 점수가 제일 높고, 그러니까 이게 또 점수를 매겨서 시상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빨리 올리냐에 따라서 점수 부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증샷을 올리는 거 위주로만 단톡방을 사용하라 라고 회사에서 말했지만 단톡방을 어쨌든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는 각자 마음, 우리 이제 그룹 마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리더분들 제가 다 입장을 하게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본사에서 요청하는 거는 소비자만 입장을 하고 그 소비자를 초대한 리더는 입장을 안 하는 게 더 좋다. 왜냐하면 리더분이 입장을 하다 보면은 의욕이 앞서가지고 그 리액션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과도하게 뭐 인사나 뭐 말을 많이 할 것 같아서 그거를 좀 자제시키기 위해서 소비자들 위주로 좀 리액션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좀 입장을 안 시키면 더 좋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어쨌든 모시고 오신 분들의 활동과 그리고 일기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다 입장은 하되 자제해 주시고 올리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은 3명 리더를 뽑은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어쨌든 올려도 될 건지 어쨌든 한번 검수를 한 다음에 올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단톡방 운영은 주로 인증샷 올리는 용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사용을 한대요. 본사에서. 왜냐하면 우리 단톡방에 본사 분 한 분이 들어오실 거래요. 그래서 이제 스크리닝을 하고 점수도 매기고 이럴 거기 때문에 본사분이 한 분이 들어오실 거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스크린샷 용으로만 단톡방을 운영을 하라는 취지이긴 한데 본사 취지는 그래도 자율에 맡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좀 너무 인증샷을 안 올리신다던가 리액션이 너무 없으시다던가 또는 이 소비자의 리액션, 그러니까 단톡방에서 인증샷만 올리라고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우리는 이 본사 미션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소비자들을 사업자로 이끌어내거나 아니면 애용자로 이끌어내는 게 우리는 더 중요하잖아요. 점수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을 좀 더 애터미에 involve 시키기 위해서 뭐 예를 들면은 뭐 오늘까지 인증샷 보내시는 분한테 뭐 시상을 한다든지 뭐 칫솔 하나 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시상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각자 초대하신 분이 드리면 되겠죠. 네, 각자 소비자분들 모시고 온 리더분께서 네, 드리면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우리가 단톡방에다가 그런 시상을 거는 그런 것도 마음대로 올릴 수는 있어요. 네, 시상을 거는 건 마음대로 올릴 수는 있고, 그리고 그 어쨌든 의견을 자유롭게 내주시고 그 단톡방 운영자 3명을 뽑을 거예요. 저 말고 3분을 뽑을 거예요. 지금 생각하기로는 이제 김지은 사장님은 당연히 부센터장이시니까 <laughs> 오시는 거고, 이제 조진희 사장님께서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 마음 같아서는 석범철 사장님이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자율에 맡기겠습니다. 네, 말씀 주시면은 그런 식으로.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laughs>
그냥 하세요. 젊은 사람이 해야죠. 그냥
자율에
이게 7월 달부터
해주세요.
맡긴다는 의미 아시죠?
시작이에요?
네. <laughs> 말은 자율이지만.
7월 달부터 시작이에요?
<laughs> 네네. 네, 굳이 석범 사장님께서 이번 좀 지켜보고 싶다 하시면은 석범 사장님이 다른 분을 좀 추천하셔도 괜찮아요. 네. 뭐 어머님을 추천하셔도 괜찮고 주경욱 사장님을 추천하셔도 괜찮고 석범 어쨌든 추천을 하시고 나가시는 걸로. <laughs> 네, 하시고 아니면은 <laughs> 사장님이 하셔도 되고, 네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7월 달부터 시작하나요?
네, 취지는 아셨죠? 너무 쉬워졌죠? 너무 너무 복잡했는데 이거 그냥 우리 단톡방 하나 만드는 거예요. 단톡방 하나에 우리는 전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소비자랑 사업자분들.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원래 사업자분들은 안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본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좀 전에 아침에 통화했거든요. 본사 팀장님이랑. 그래서 안 넣었으면 좋겠고 운영진 세 분 정도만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제 다 초청은 해드릴 거예요. 대신에 의욕은 조금 접어두시고 운영진 세 분을 통해서 말씀 전달하실 거 있으면은 통해서 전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화요일 11시부터 수요일 12시까지 동영상 본 인증샷을 빨리 올려주시는 것이 점수에 더 큰 반영이 된다는 거. 그리고 이 단톡방은 자율 운영이기 때문에 내가 초대한 이 소비자의 프로모션을 위해서 뭔가 이제 시상을 건다든지 이런 것도 자유롭게 의견 내주셔도 괜찮다는 거. 그것도 물론 이제 운영진을 통해서 이제 의견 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다예요. 단톡방에 다 들어온다. 운영진은 3명이다. 화요일에서 수요일에 인증샷 보낸다. 물론 수요일 넘어도 돼요. 그냥 점수만 깎일 뿐이에요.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은 수요일 12시까지만 올라와 있고 나머지는 채널 애터미로 변경이 되니까 나중에 얼마든지 볼 수 있다. 그게 이제 핵심이에요. 너무 쉽죠? 네, 너무 쉬워졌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러면은 여기 사업자들도 VOD를 다 시청하고 인증샷을 찍어서 올려야 되는 거죠?
아니요. 소비자만.
아, 소비자만이요? 아.
네네. 인증샷은 소비자만. 우리가 초대한 소비자만이고요. 회원 and 사업자는 인증샷 안 찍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비공식 참석자, 프로모션 미참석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거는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거래요. 본사에다 제출하는 게 아니고 이 프로모션 비공식 참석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우리 A코어 하듯이 명단 작성하듯이 내가 명단 작성을 이번에는 이 프로모션을 제안을 했는데 거절했어요. 그러면은 다음번에는 내가 꼭 이게 이번 1기만 하고 끝날 게 아니고 계속 갖고 갈 거니까 다음번에는 우리 세미나 참석하듯이 세미나 초청하듯이 다음번에는 내가 꼭 이 사람을 초청하리라 한 그 명단을 내가 갖고 있는 명단이래요. 그래서 제출은 안 해도 되신대요. 그래서 비공식 참석자, 프로모션 미참석자 명단은 본인이 명단을 쭉 작성해서 가지고 계셔요. 그 다음에 2기, 3기 계속 될 때 그때 이제 또 도전하고 도전하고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할 말이 있었는데, 잠시만요.